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황호, 황호 한번 찍어 볼게요. 귀에 또 뭐 다툼이 있어 나는 또 상처가 났네. 어, 이놈이 이거 뭐 찍으려고 하면 절로 가버리네. 황호야, 뭐 자꾸 글로 가. 임마 넓은데 여 와가지고 좀 있어야 되지. 자꾸 글로 갈라 그래. 이리 와봐. <laughs> 보리는 요 내려온 지 이제 한 열흘 정도 되다 보니까, 예, 얼추 많이 적응이 됐는데, 예, 야는 오늘 첫날 내려놔 놓으니까, 예, 자꾸 위로 올라갈라 그러네. 이쪽으로 자꾸 올라갈라 그래. 황호야, 아, 뭐 저거 나갈 수 있나? 나가지도 못하는데 자꾸 나갈라 그러냐? 황호는 황토형입니다. 황토형. 황토하고 동배. 예, 황토하고 동배, 황토형입니다. 뭐 나가지도 못하는데 자꾸 뭐 고기 자꾸 내밀면 뭐하노? 넓은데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좀 있어야 되지. 개구멍으로 들락거리는 떡수이, 떡수이. 개구멍이 네 집이니? 이놈 자식이가 덩치가 최고 작아 놔놓으니까, 아야, 밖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네. 보리한테 관심 좀 가져줘 봐라. 전혀 관심이 없네. 전혀 관심이 없어. <laughs> 어? 황호야, 이 새끼 뭐, 뭐 원래 자기 집으로 가려고 뭐 계속 뭐 바깥으로 나가려고 뭐.